네, 안녕하세요. 비제이 건물티비입니다. 제가 오늘 깔 게임은 바로 마인크래프트 버그판인데, 아, 아 마인크래프트, <laughs> 마인크래프트 영 점 십사 점 영 링크 최신판입니다. 십사 점 영이면 최신판이죠. 그냥 여기 네이버 채팅, 네이버 창에 마크 영 점 십사 점 영 링크 치시면 여기 밑으로 내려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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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다 이거 이거 이겁니다. 들어갑니다. 그러면 계속 내리다 보면 여기 여기 이 사람 있죠? 이 사람 터치합니다. 그래서 여기 다운로드 있죠? 다운로드 누르면 다운로드를 받을 수 있습니다. 네, 저도 지금 이 게임을 하고 있, 마인크래프트 십사 점 영 하고 있고 베타 빌드 지금 현재 베타 빌드 육인가 칠까지 나왔다고 제가 들었어요. 네, 짧, 짧은 영상이었습니다. 네, 비제이 커뮤니티비였습니다. 구독하기 한 번씩과 좋아요, 그 다음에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비제이 커뮤니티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